우와, 망나뇽이다. 안농 동굴까지? 제주도 여미지 식물원에 지금 포켓몬이 가득 놀러왔대. 이브이 컬러풀 가든에 들어가면 이브이 진화체들을 한 번에 볼 수가 있어. 야돈의 오아시스 가든에 가면 이렇게 물타입 포켓몬들을 볼 수가 있는데, 이 가든의 주인공 바로 야돈. 우와, 진짜 여기에 살고 있는 것 같잖아. 오, 잠만보도 놀러왔네? 리자몽의 썬파워 가든. 우와, 리자몽 진짜 멋있다. 불꽃 타입이라 이렇게 좀 건조한? 우와, 탕구리 대량 발생. 귀여워. 좀 더 가보면, 오? 안농 동굴? 이렇게 신비로운 안농들이 가득 있는 동굴까지. 우와. 뮤의 트로피컬 가든에 가면 이렇게 라플레시아까지. 진짜 찰떡이다. 이상해 씨의 망나뇽? 그리고 이 가든의 주인공 환상의 포켓몬 뮤. 와, 진짜 잘 해놨다. 메타몽?